예레미야서 오십이 장 십이 절에서부터 십구 절까지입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은 비씨 오백팔십육 년, 그러니까 기원전 오백팔십육 년입니다. 유다가 망하던 해입니다. 이때가 언젠가 하면 느부갓네살 왕 십구 년 다섯째 달 열하루, 그때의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왕의 시위대 사령관인 느부사라단이라는 사람이 예루살렘을 공격합니다. 열여덟 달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있다가 드디어 이제 성의 구멍을 뚫고 들어가서 성 안에서 붙들린 모든 사람, 또 항복한 모든 사람, 이런 사람들을 모조리 잡아다가 바벨론으로 끌고 갑니다. 그리고 성전을 불태우고 왕궁을 불태우고 또 쓸만한 모든 집들, 고관의 집들을 전부 다 불태워버립니다. 그리고 그 유다의 지도자들은 시드기야 왕 앞에서 죽음을 당합니다. 그리고 왕자였던 두 아들도 왕 앞에서 죽음을 당합니다. 그리고 그는 눈이 뽑혀서 바벨론으로 끌려가서 감옥에서 결국은 죽습니다. 정말 비참한 일이죠. 성경에 보면 이 남은 자들을, 남아있는 자들을 끌고 갔다 이렇게 말하는데, 이게 누군가 하면은 기술자들입니다. 예루살렘이 다시 회복되지 않도록 뭐 성을 쌓는 기술자든지 모든 부분에 그 기술자들을 싹 다 데리고 가요. 왜냐하면 다시는 성을 다시 쌓지 못하고 이 유다라는 나라가 회복되지 못하도록, 재건되지 못하도록 완전하게 파괴를 시킵니다. 그때 당시 이 바벨론이 이게 유다와 같이 이런 식으로 다른 나라를 파괴한 적이 없었어요. 그런데 예레미야 선지자가 지속적으로 바벨론에게 굴복을 해라, 항복해라, 그리고 하나님의 연단을 받아라, 그리고 나중에 하나님의 회복의 은혜를 누리라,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외쳤어요. 그런데 시드기야 왕도 그렇고 또 왕 옆에 있는 그 신하들도 친애굽 정책을 쓰고 그리고 반바벨론 정책을 씁니다. 그러니까 애굽과 동맹을 맺어요. 그리고 만일 우리에게 문제가 생기면 우리를 도와달라고 약속을 합니다. 또 바벨론이 반발을 하니까 또 바벨론과 좀 친한 척하다가 또 이 바벨론을 배반합니다. 그래서 이 바벨론에서 이런 나라는 그냥 적당히 살려둬서는 안 된다. 완전히 끝내버려야 된다. 그래서 젊은이들, 쓸만한 인재들, 기술자들 수만 명을 다 데리고 가버리고 이 남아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전부 다 가난한 자들, 빈민들, 십육 절에 보면 이런 사람들만 남겨두어서 그냥 거지로 살도록 그렇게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랄지라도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완전히 망하게 하는 건 아니지만 망하는 것처럼 아주 철두철미하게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하나님이 다루시는 이런 계획을 하나님 앞에 돌아오고 회개하기 전에는 결코 취소하지 않는다 하는 것을 분명히 가르쳐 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우리의 성벽, 나의 가장 튼튼한 성벽, 또 내 삶을 지켜주는 무기, 그게 뭐냐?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사는 거라고 하는 걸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 보면은 성전과 왕궁 그리고 모든 집, 고관의 집까지 불살랐다. 성경은 성전이 불탔다는 것을 가장 먼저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왕궁이 불탈 때 뭐 국보급 재물들이 얼마나 많이 불타 없어졌겠어요? 그런데 성경은 성전이 불탔다, 이걸 강조하고 있는 것은 이 성전에 대하여 하나님의 생각이 어떠한지 이걸 지금 말해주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전에 보면 그 출입구에 큰 기둥 두 개가 있어요. 그 기둥은 건물을 받치는 기둥이라기보다도 하나님의 영광을 대변해주는 아주 아름다운 문양을 이렇게 새겨놓은 그 기둥을 완전히 다 깨버립니다. 그러니까 유다는 이렇게 망했다, 그런 뜻이에요. 너희 여호와는 너희를 지켜주지 못한다. 그 다음에 그 성전의 뜰 앞에 있는 성소로 들어가기 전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번제단 앞에 있는 놋대야입니다. 어마어마합니다. 그 둘레만 해도 뭐 한 십삼 미터가 되고요. 물 양만 해도 사만 리터를 담을 수 있는 그런 놋대야예요. 그러니까 이걸 들고 갈 수가 없으니까 이걸 전부 다 깨버립니다. 지름이 오 미터 가까이 돼요. 높이가 한 이 미터 되고 큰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아주 잘게 깨가지고 녹여서 써먹으려고 모조리 바벨론으로 다 가져갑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데 쓰는 기구들, 여기 잘 나와 있죠. 뭐 부삽, 또 대접, 성전의 그 향단에 불을 붙일 때 쓰던 부삽, 또 이 불집게, 또 주발들, 그 다음에 촛대, 그 외에도 은과 금으로 만든 수많은 기구들, 이런 것들을 전부 바벨론으로 가져가요. 성전이 파괴되면서 이것들을 다 들고 가는 이런 그 역사적인 기록이 고고학적으로 남아있어요. 참 처참한 일이죠. 왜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을까? 정말 우리는 이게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는 우상의 신전과 하나님의 성전을 똑같이 생각을 한 겁니다. 이제부터는 이게 성전이 아니다. 이제부터는 성전이 아니다. 그 성전을 파괴하고 불태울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 멸하시든지 없애버리든지 왜 그렇게 하지 않고 이렇게 끔찍한 일을 내버려 두었을까? 하나님이 그 성전을 떠나시고 예배가 중단돼 버리고 그러면 거기에 남아있는 물건들은 그건 거룩한 물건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물건들일 뿐이고 그 건물조차도 그냥 건물일 뿐이지 그것을 성전이라고 부를 수는 없다. 그러니까 예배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예배가 예배답게 드리지 못하고 이게 우상의 예배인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인지 이게 무당이 하는 일인지 아니면 성령이 하시는 일인지 이게 뭔가 좀 이상하고 불분명하고 혼란스럽고 이 성전의 예배가 더럽혀지는 것, 예배의 본질이 깨져버리는 것, 바른 예배와 경건한 예배가 드려지지 않는 것, 그렇다고 하면 그 성전에 있는 기구는 금이나 은이나 나무로 혹은 돌멩이로 찍어서 만든 그런 우상의 기구와 뭐가 다르겠냐. 거대하게 만든 건물은 우상 섬기는 건물도 성전 못지않게 그 당시 거대했거든요. 그것과 무슨 상관이 있겠느냐. 어떤 거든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제대로 쓰여져야 그게 거룩한 물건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도 내가 이 성전을 헐리라. 그리고 삼 일 만에 다시 세우리라. 그러니까 그때 당시 그 성전이 절대적인 것이 아니었다. 허물어질 수도 있는 것이었다. 그리고 주님이 새로운 성전을 세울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걸 우리 주님께서 분명히 예고를 하셨거든요. 자, 오늘날은 예수 믿는 이 하나님의 자녀가 바로 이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자신을 통해서도 영광받기를 원하시고 우리 자신을 통해서도 예배받기를 원하시고 또 세워진 교회를 통해서도 하나님이 온전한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해요. 그러니까 거기에서 벗어나게 되면 하나님은 치욕을 느끼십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낳은 자식들이 모여 앉아가지고 아버지를 아버지로 대하지 못하고 아예 짓밟고 있다. 말로 짓밟고 행동으로 짓밟고 있다.
그러면 아버지가 무슨 생각을 하겠어요? 굴욕감과 치욕감을 느끼겠죠. 그러니까 우리 주님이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야, 이걸 어떻게 하냐. 저놈들이 뭐 유월절부터 절기라고 그냥 짐승은 그냥 줄을 이어가지고 끌고 오고 예물도 바리바리 싸가지고 오고 겉으로 볼 때는 아주 대단한데 끊임없이 찾아오는 거예요, 성전을. 그러면서 성전에서 하나님을 모독하고 나가서는 더 우상을 섬기고, 이제는 아예 못 찾아오도록 해야 되는데 뭐 철조망을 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아예 없애버리자. 그래서 그 건물 자체를 완전히 없애버린 겁니다. 그렇게 하면 찾아갈 성전도 없잖아요. 이게 얼마나 참 이게 기가 막힌 얘기입니까? 우리 기독교의 가장 큰 위기가 바로 예배 파괴입니다. 예배의 변질입니다. 이게 굉장히 큰 위기예요. 밖으로부터 오는 압력에 의해서 예배가 파괴되는 것도 위기고, 교회 자체가 바른 예배를 못 드리는 것도 기독교의 위기가 올 수가 있어요. 요즘 이제 교회에서 이 성가대가 없어져요. 예배 전에 앞에 쭉 나와가지고 한 삼십 분 찬양하다가 들어가고 이런 모습이 굉장히 좋아 보이지만 그게 바로 예배가 깨지는 출발점이에요. 예배 질서가 깨져버리고 경건성이 깨져버리고 도무지 교회 와서 조용히 기도할 수도 없고 정신이 산란해가지고 정신이 사나워서 바른 예배를 드릴 수가 없는 지경이 되어버린 겁니다. 이게 위기로 연결될 수가 있다. 어찌 조용히 예배를 못 드리는가? 어찌 경건히 예배 드릴 수가 없는가? 그게 아니면 안 되는가? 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정말 심령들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그런 영적인 예배가 왜 불가능해졌는가? 왜 그렇게 해야 되는가? 이게 본질이 벗어나고 자꾸 외형적인 예배 방법론적인 또 예배 인도자의 성향에 따라서 예배가 엎어지고 뒤집어지고 이렇게 되는 쪽으로 간다고 하면 결국은 이제 교회는 교회로서의 모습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배의 회복이라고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내가 예배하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고 그분이 어떤 분인가를 분명히 알고, 그리고 그분의 존귀하심, 그분의 권세, 그분의 영광, 거기에 합당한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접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하나님의 자리에 놓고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특별히 이제 이렇게 예배가 방해를 받고 있는 이 시대에 그렇지 않아도 이 어려운데 이런 일을 겪고 있는 것은 참 우리가 정신을 더 차려야 되는 시기가 아니겠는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어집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과 육 장은 이렇게 말씀해요. 너의 몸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다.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이다. 인간은 흙으로 지어진 것입니다. 또 인간의 육체도 한없이 약하고 부족합니다. 인간의 육체가 거룩합니까? 금으로 돼 있습니까? 은으로 돼 있습니까? 조금만 놔두면 썩어가고 부러지고 상하는 게 육체 아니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존귀한 이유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자이기 때문에, 성령이 함께하는 성전이기 때문에 우리가 존귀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루살렘 성전도 파괴할 수 있는 하나님이라면 나를 통하여 하나님을 치욕스럽게 만들고 하나님을 수치스럽게 만들고 바른 예배자로 우리가 살지 못한다면 질그릇 같은 나를 저 놋대야를 깨듯이 얼마든지 다 깨버릴 수 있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사실, 우리가 그것을 꼭 기억을 해야 돼요. 예수 믿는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것, 이 질그릇에다가 뭘 유약을 바르고 향을 갖다 뿌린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나와 함께하는 성령 안에서 주님을 온전히 예배하고 주님을 영화롭게 할 때, 그때 내 가치가 회복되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 앞에서 빛나는 거예요. 하나님은 예배를 통해서 그걸 보시는 겁니다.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대접하고 또 예배하는 사람도 하나님을 느끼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드려지는 그 경건함을, 경건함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예배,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 절실히 필요하지 않는가. 오늘 이 마지막 예루살렘의 멸망을 보면서 생각해 보게 됩니다. 정말 아름다운 예배자로, 또 주님을 영화롭게, 영화롭게 하는 자로, 하나님 보시기에 참 아름다운 그런 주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그런 주의 자녀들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그렇게 애지중지 애끼고 쓸고 닦고 그리고 자랑스럽게 생각했던 금과 은으로 가득 찼던 그 하나님의 성전이 불타버리고 완전히 다 깨어져 버리고 부서져 버리고 들고 갈 건 다 들고 가버리는, 이제는 흔적도 남지 않는 이런 비극을 경험했습니다. 아버지를 위해서, 주의 영광을 위해서 쓰여지지 않는 것이라면 무슨 존재 이유가 있겠습니까? 오로지 하나님의 나라와 그 뜻을 위해서 교회가 존재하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 자신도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해서 주의 손에 붙들려 쓰여지는 귀한 성전이 되어지도록 저희들에게 주여, 성령의 충만함과 능력으로 아버지 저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께 의탁하나이다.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